출발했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에 실수 뭐 이런 것들 아니면 큰 뭐 사고나 이런 것들이 없었던 뉴욕이 되겠습니다.
네. 분명히 잔실수 나올 거고요. 분명히 몸싸움 할 거예요. 이 선수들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아니어서 굉장히 몸싸움도 많이 하고 치고 받으면서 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.
네. 지금 박지호 선수가 적극적으로 몸싸움을 하잖아요.
이거 봐요.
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차라리 상대를 시야에만 두고 서서히 따라가면서 코너 넓게 넓게 돌면서 마지막에 한 번만 노리면 돼요.
자, 지금까지 온라인에서의 생각만 한다라면 확실히 우성민 선수가 온라인에서의 실력은 조금 더 앞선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
네.
하지만 에이스 결정전 일 대 일은 그런 거 사실 필요 없습니다. 마지막 한 번의 집중력이 중요해요.
그렇죠. 그래서 무리하게 싸울 필요가 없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
게다가 네. One lap 승부입니다. 하나의 랩에 모든 게 걸려 있습니다. 자, 박지호가 좀 처져 있습니다만 언제든지 우성민과 가까워질 수 있을 만한 기량을 방금 전 장면에서 보여줬고요.
자, 이제는 조금씩 좁혀가야죠.
어, 부스터.
역전을 노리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좁혀가야 돼요.
그렇죠. 부스터 게이지 조금 더 박지호 선수가 좋게 가져가면서 빌드가 살짝 다르면서 몸싸움 한번 했거든요. 이젠 똑같아요.
야, 애매하죠? 애매하죠? 이제 사고 구간이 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.
네. 자, 여기서 꺾으면서 아, 조금 더 박지호가 안쪽으로 봤어야 되는데 거리가 오히려 벌어졌어요.
근데 아직 한 번 더, 한
자, 이제 좁힐 수 있어요.
여기입니다, 여기.
번 더, 한 번 더 따라잡을 만한 구간 있어요.
좁힐 수 있어요. 여기, 여기서 되나요?
자, 이제 여기서, 여기서 길게 톡톡이 끌고 가면서 안쪽으로,
안쪽으로. 아, 이 코스를 못 봤어요.
안쪽 박지호!
안쪽으로, 안쪽으로.
자, 박지호가
박지호!
역전, 역전, 박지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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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성민, 박지호, 우성민,
박지호! 박지호 우성민! 박지호 우성민! 우성민!
우성민,
우성민.
우성민!
우성민이죠. 지금 우성민 선수 판단이 진짜 좋았어요.
와.